안녕하세요. 2022년 4월 7일 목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장중 특징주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좋지 않았습니다. 코스닥의 경우는 1.61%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922포인트 여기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됐죠. 그리고 빠졌습니다. 빠지면서 이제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흐름이 좋았지만 오늘 크게 하락을 하면서, 사실은 어제도 하락을 했었죠. 어제 이어서 오늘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922포인트 그리고 21선 지지해 줘야 될 것 같고요. 코스피의 경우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전고점, 이제 요 라인 있죠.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라인은 좀 지켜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21선이 깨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장중 특징주도 딱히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쌍용차 인수 관련 종목들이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쌍용차 인수 관련해서 어제 시간에서 KG그룹이 대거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2차 전지 그리고 개별 종목이 좀 움직여주는 모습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한번 볼까요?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 KG동부제철 그리고 일진홀딩스인데, 일진그룹들도 대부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KG동부제철이 상한가를 갔고요. 보겠습니다. KG ETS 한번 볼까요?
네, 이게 아니네요. 네, KG ETS는 오늘 음봉으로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줬는데 오늘 4.11%로 마감이 됐습니다. 요 라인이네요. 요 라인만 지켜준다면 당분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최근에 흐름을 보면 또 인수를 한다 안 한다에 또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흐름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KG케미칼도 오늘 3.78% 음봉이, 장대 음봉이 나와줬습니다. 길게 보면 요 라인이죠. 요 라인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재차 빠지는 모습 보여줬고요. KG 모빌리언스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 시초가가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오늘 일진홀딩스가 이제 상한가 가는 모습 보여줬고, 일진전기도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23.87% 가는 모습 보여줬고, 일진디스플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진디스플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계속해서 하락 추세의 그런 모습인데 저점을 만들면서 오늘 거래량 늘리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일진다이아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차전지 관련해서는 동국 RNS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PI 첨단 소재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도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개별 종목으로는 원전 관련 한신기계가 역시 대장답게 세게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때였죠. 이때 상한가를 가고 요 라인 11선 지지해주면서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만들어줬고요. 잠깐 쉬었다가 3일선, 5일선 지지해주면서 오늘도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계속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원전 관련 섹터들은 움직임이 딱히 보이진 않았습니다. 한번 볼까요? 일진파워, 일진그룹이 이제 상승을 했지만 일진파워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는데 상한가 간 캔들에 이제 50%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성 파워텍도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에너토크는 제 생각과는 완전히 다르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에서는 일진파워, 보성파워텍, 한신기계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디텍이 오늘 또 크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좀 더 길게 볼까요? 요런 모습이네요. 더 길게 보면 요런 모습이죠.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거래량 없이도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계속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디텍을 추가로 좀 해놓고 지켜보겠습니다.
케이피에프가 오늘 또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 종목은 이제 석탄 관련 종목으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요 라인이죠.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추적을 해 보도록 하고요. 월봉으로 본다면 요런 모습이네요. 네온테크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요런 모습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할 이야기는 없을 것 같아요. 이랬구나 저랬구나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 로봇 관련주들 대부분 하락 나와줬고요. 휴림 로봇, 로보로보, 유진 로봇도 이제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특수건설도 이제 이때였죠. 이때 이미 추세가 이탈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좋게 봤는데 말이죠. 이렌시스도 빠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요 라인은 좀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저는 특수건설 보면서 손절의 중요성, 이탈을 하면 일단은 정리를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희망회로를 돌릴 수도 있겠지만 일정한 내가 정한 기준에 벗어나면 버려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을 텐데요. 한일화학도 이 라인은 좀 지켜줘야 되겠죠. 하임베스트 뭐 나쁘진 않습니다. K옥션도 이제 많이 빠졌네요. 서울옥션 한번 볼까요? 서울옥션은 그렇게 빠지진 않았습니다. 시장 대비해서는 빠지진 않았고 지금의 자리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제가 어제 상상인은 이제 종가 베팅하기에 좋은 자리였다 그랬지만 시장의 영향으로 좀 빠지는 모습 보여줬지만 여전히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일단 내일까지 한번 봐야 되겠죠. 다시 재차 올라온다면 그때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 에스엠 씨엔씨도 이제 이탈이 좀 됐네요. 요 라인에서는 이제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 요 라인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J 미디어 빠졌네요. 빠졌지만 뭐 나쁘지 않게 빠진 모습이고, 미래에셋벤처투자는 요 라인 빠졌죠. 요 라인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종목을 준비하고 있었다면 오늘은 매수하면 안 됐겠죠. 일단은 이렇구나 보시면 될 것 같고, 무학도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죠. 요 라인에서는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림 페이퍼가 오늘 좀 많이 빠졌습니다. 제이션 시스템도 요 라인은 지켜줘야 되겠죠. 다행히 지켜준 모습 보여줬는데 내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기산텔레콤은 요 라인이었죠. 아래꼬리 좀 길게 달리면서 재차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하이로닉, 대봉 LS도 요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바이오톡스텍도 이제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림이 오히려 좋았네요. 도이치모터스도 좋았습니다. 티플렉스가 요 라인, 그리고 40일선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요 라인에서 이제 니켈 관련 종목이죠. 한국선재라든가 황금ST 뭐 여러 종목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주가가 하락이 멈출 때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 기준만 정한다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되지 않나. 지금의 자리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SDN 빠졌고요. 보성 파워텍 요런 모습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보성 파워텍, 일진파워, 그리고 한신기계. 한신기계는 단기적으로 좀 높기 때문에 일진파워나 보성 파워텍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래생명자원 요런 모습, 이지트로닉스는 재차 빠졌네요. 좀 더 관망을 하겠습니다. 요 라인에서는 한번 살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한네트 오늘 빠졌고요. 그러니까 한네트도 이렇게 의미 있는 라인 여기까지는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내가 이제 신규로 접근한다라고 한다면 내일 다음 주까지는 좀 봐야 되겠죠. 만약에 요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한다면 단타 매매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피코그램, 대동기어 나쁘지 않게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요 라인 그리고 21선. 오늘 TYM도 좀 강하게 움직여 줬습니다. 5.51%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아직까지 전고점까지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라인 있죠. 고려 시멘트가 이제 이 라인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신원 종합개발도 계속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빼겠습니다. 이하공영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시장이 하락을 했지만 일단은 나중에 다시 올라오면 그때 보도록 할 거고요. 데이터 솔루션 역시 크게 빠진 모습인데 21선까지 한번 볼게요. 신규 매수를 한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진파워 말씀드렸고, 한신기계가 오늘 대장으로 올라갔습니다. MP도 이제 빠졌는데 박스권을 이탈이 됐죠. 그렇다면 이때 상한가가 나왔던 캔들의 이제 종가를 지켜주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의 자리에서는 하락이 멈출 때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 CNH, 오토엔도 오늘 살짝 움직였다 빠졌습니다. 케이카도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장 초반에는 움직임이 좀 있었지만 재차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뭐 지금의 자리는 오히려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자연과 환경도 마찬가지 모습, 내추럴 엔도텍, 하이스틸, 이제 철강 관련주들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역시 하락이 멈출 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강철강, 소프트샌도 오늘 0.64%로 마감이 됐습니다. 요 캔들이 지금의 자리 21선까지 보자라고 했는데 뭐 나쁘지 않은 자리로 보여지죠. 일성건설, 한성기업, 알에스오토메이션도 오늘 좀 빠졌네요. 이제 11선 살짝 깨지는 모습 보여줬는데 상한가 종가를 지켜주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들 단타 매매를 할 때 오늘의 시초가를 강하게 거래량이 급등 동반되면서 나올 때 따라잡는 매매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런 패턴들이 대부분 그런 모습입니다. 넷게임즈도 빠졌습니다. 요 라인 한번 보겠습니다. 화일약품도 이제 빠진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빼겠습니다. 삼화페인트가 오늘 1.45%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뭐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이제 장기 평선 요 라인. 삼천리 자전거는 오히려 잘 갔습니다. 네오셈도 잘 봐야 되겠죠. 요 라인. 지금의 자리에서도 저는 충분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에코마케팅, 시공테크도 이제 이탈이 됐습니다. 먹티, 아시아가 아니라 아이스크림에도 대주주가 지금 팔았다. 그래서 이제 시세 차익을 얻었다라는 뉴스도 나왔는데요. 쌍용정보통신도 이제 11선 한번 더 보겠습니다. 유니크가 단기가열 들어갔고요. 한솔로지스틱스 역시 요 라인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대성 창투도 빠졌네요. 오늘은 뭐 딱히 뭐 항상 그랬지만 딱히 드릴 말은 없어요. 저는 그냥 오늘의 결과를 보고 말씀드리는 거라서 다 빠져서 말씀드릴 건 없네요. 대한전선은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잇츠한불 요 라인까지는 괜찮았지만 오늘 시장의 영향으로 좀 빠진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이 캔들의 50%, 네, 요 라인 근처에 온다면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에스엠 이런 엔터 관련해서는 모아가는 전략 좋아 보이는데요. 일단 요 라인 하락이 멈출 때 한번 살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reopening 관련해서는 오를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이제 단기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봐야 되고요. TYM 아까 말씀드렸고, 한국가구와 이제 요렇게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한국가구는 좀 물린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 종목을 계속 모아가고 있다면 지금의 자리 좀 깨졌죠? 깨졌는데 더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일단 실적이 좋고 재료가 있기 때문에 좀 물리더라도 이런 종목들 물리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패션플랫폼 좋습니다. 하림도 요 라인 깨졌네요. 일단 21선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피씨디렉트 오늘 상승했네요. 한국종합기술 더 봅니다. 와토스 코리아는 빼겠습니다. 룽투코리아가 대주주가 팔았다 해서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는데요. 무서운 종목입니다. 어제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저점에서 저점 대비해서는 거의 2.5배 상승한 모습인데요. 빼겠습니다. 드래곤플라이 좋습니다. 유보텍도 이미 이렇게 빠진 모습 보여줬네요. 무림SP 계속 보면 되고요. 큐캐피탈이 많이 빠졌죠. 단일가 이틀째인데 내일이 마지막 날입니다. 과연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단기가열 종목 매매하는 기법 첫 주식 기필코 성공하라에 보시면 1차, 2차, 3차로 이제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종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트렌드를 보시면서 아, 이 종목이 재료가 꾸준히 이어질 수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사실 그게 쉽지는 않죠. 이렇게 인수 관련해서는 뉴스 하나에 급등락이 커지기 때문에 기준을 정하고 접근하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 종목을 2차 매수까지 했다면 아마도 지금 마이너스 한 5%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양철관 좋습니다. KG케미칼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하인크코리아가 오늘 14.61% 빠졌습니다. 이 캔들의 요 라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G ETS 이런 모습이고요. 일진홀딩스가 이렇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KG동부제철 그리고 케이피에프 백산 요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요런 모습이죠. 고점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고 이제 계단식으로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죠. 추세 깨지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요런 모습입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디텍도 그런 관점으로 한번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장중 특징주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